네, 뭐 그런 손실함수를 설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Function은 일단 binary cross entropy loss가 있고 binary cross entropy with logistic loss가 있네요. 차이점은 with logistic loss는 그 마지막에 이제 sigmoid 층을 포함하는 loss 함수이고 얘는 포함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는 이미 네트워크에 sigmoid를 넣었기 때문에 포함하지 않는 손실함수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 loss function에다가 y하고 y hat을 넣어야 되는데, 그쵸? 지금 real을 real이라 하고 가짜를 가짜라 해야 되죠. 그러니까 가짜를 가짜라 해야 되니까 police from fake image를 뭐라고? Fake label이라고 하고 동시에 진짜는 진짜라고 해줘야 되니까 어? Real image는 real label로 이렇게 이제 해주면 되겠죠. 이게 이제 손실함수고 이게 이거를 뭐 loss of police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좀 정리를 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들어주고 그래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겠죠? 끝났지. 손실함수까지 만들면 그냥 미분한 다음에 이게 스텝 3, 4는 업데이트 하면 되죠. 그 설계가 이제 대충 된 것 같으니까 for문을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optimizer를 설계해야 되겠네요. Optimizer는 그 torch optim Adam으로 그냥 Adam으로 하고 여기 네트워크 파라미터로 넣어야 되니까 police, 이거 police가 네트워크죠. 지금 파라미터 이렇게 해주고 요거를 optimizer, 옛날에 이제 이렇게 했는데 지금 네트워크가 두 개가 있으니까 좀 구분을 해주기 위해서 optimizer of police라고 이름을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주고 이제 for문을 돌리면 되죠.
이러면 경찰의 능력이 올라간다는 거죠. For i는 한 50번 정도 이제 epoch 돌고 스텝 1, 스텝 2, 스텝 3, 스텝 4를 할 건데 스텝 1이 y hat을 계산하는 거고 y hat을 뭐 계산하는 거는 police hat from real image. 요거는 어떻게 하냐면은 police에다가 real image를 주면 되죠. Real image x. 그쵸? 그 다음에 police from fake image도 해야 되겠죠. 그러면은 fake image는 police에다가 이제 x tilde를 줘야 되는데 x tilde가 이제 만들기 위해서는 에러를 먼저 만들고 에러를 torch 아까 뭐였지? 이렇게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이 에러를 여기에 넣어주고, 그쵸? 그러니까 원래 이제 요거를 해야 되는데 요거를 하는 게 사실 이렇게 하면 되는 것이죠. 그 police from fake image는 police의 x tilde가 아니고 police의 요거를 넣으면 되는 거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 하면은 y hat이 됐고요. 얘는 loss를 이제 잡아주는 건데 loss는 이거 그대로 그냥 쓰면 되겠다. Loss of police 그대로 갖고 오고 그 다음에 역전파 propagation. 뭐야?
잠깐만, 왜 갑자기 저기 나오는 거야? 녹화되고 있지. Backward 미분을 한번 해주고 그 다음에는 업데이트 해주면 되죠. Optimizer of police를 업데이트 해주고 그 다음에 optimizer of police의 gradient를 날려주면은 다 돌아왔네. 자, 이러면 훈련된 경찰이 나왔죠. 그쵸? 50번 동안 이제 혹독한 epoch을 거치면서 훈련한 경찰의 성능을 한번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olice 위조품. 그러니까 요 위조품이 이제 784 차원, 그러니까 벡터 형태로 들어가 있는 fake 이미지죠. Fake 이미지를 딱 넣으니까 대부분 0 근처로 이렇게 예측을 했죠. 0.61, 0.62 이렇게 예측을 하고 real 이미지를 넣으면은 1 근처로, 그쵸? 그러니까 아주 이제 우수한 경찰이 되었죠. 자, 이제 경찰의 성능을 향상시켰으니까 위조범 성능을 향상시켜야 되겠죠. 생각해보니까 아주 우수한 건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이거는 구분하기 좀 쉬운 이미지잖아요. 그쵸? 예, 그 위조범의 지금 만들어낸 아웃풋 수준이 이제 요런 수준이니까 요거하고 진짜 이미지를 이제 구분하는 거니까 그렇게 이제 어렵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경찰이 이제 아주 우수하다기보다 위조범의 수준이 이제 너무 낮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우수해 보일 수도 있죠. 아무튼 그전에는 그것도 못했는데 폼은 이제 50번의 혹독한 epoch으로 인해 가지고 요 정도 진짜 가짜 이미지는 구분을 이제 잘 할 수 있게 된 거죠. 이제 위조범 네트워크의 성능을 향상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조범의 성능을 향상시키려고 보니까 자료 구조를 좀 파악하고 이제 네트워크를 훈련시켜야 되니까 FOMO에 놓고 뭐를 이제 해야 되잖아요. 그쵸? 자료 구조를 좀 생각해 보니까 자료는 x가 이제 임의의 에러 이미지, 그다음에 네트워크 X가 fake 이미지, 뭐 이제 이런 식으로 돌아간다는 것이죠. 그렇죠? 에러 이미지도 아니고 그냥 에러긴 하지. 숫자들 그냥 28개, error term 28개 모은 거니까. 그렇죠? 아무튼 에러가 torch rand n 뭐 이렇게 해서 아까 6131개, 38개, 6131개 이렇게 해서 에러를 놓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렇게 놓고 지금 이런 식으로 이제 자료는 되어 있고 손실함수를 요 정의를 해야 되는데 손실함수는 위조범은 뭘 하면 잘하는 건지 좀 생각을 해봐야 되죠. 위조범은 어떻게 하면 잘하는 거냐면은 되게 잘 훈련된 경찰조차도 잘못된 판단을 내리게끔 위조범이 정말 진짜 같은 가짜를 만들면, 이렇다면 위조범의 실력이 우수하다 볼 수 있죠. 자, 요거를 코드로 써보면 그 경찰이 이 가짜 이미지를 보고 내린 판단이 police가 이 가짜 이미지를 보고 X tilde를 보고 이제 내린 판단이 of 어때야 되냐면은 그 원래 이제 경찰 같은 경우는 요 fake 이미지를 보고 내린 판단이 뭐가 나와야 돼요? Fake 라벨이 나와야 됐죠. 그쵸? 근데 우리는 얘가 real 이렇게 나오면 된다는 것이죠. 그쵸? 가짜 이미지를 보고 그래서 loss를 이렇게 설정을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 loss는 loss of 뭐가 돼요? counter fitter가 됩니다. Optimizer는 optimizer of 여기는 뭐 그냥 똑같지 뭐. 카운터 얘는 torch optim Adam counter output 그다음에 이 네트워크의 파라미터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거죠. 그리고 학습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스텝 1, 이렇게 하죠. 1, 2, 3, 4를 써놓고요. 스텝 1은 요거를 만드는 것이죠. 그렇죠? 네트워크의 출력을 설계를 하는 거니까 여기까지가 이제 스텝 1이 되고 여기에서 여기까지, 그렇죠? 여기까지가 이제 스텝 1이 되겠죠. 그럼 스텝 2는 손실함수니까 요게 되겠네요. 요게 스텝 2. 그 다음 스텝 3은 손실함수의 미분이니까 이거에 backward 넣어주고 그 다음 스텝 4가 업데이트니까 여기 설정한 optimizer를 업데이트 해주면 되겠죠. 50번의 epoch을 거쳤고 학습을 했습니다. 그럼 이제 위조범의 실력이 얼마나 늘어났는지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게 위조범에 만든 가짜 이미지 중에 하나죠. 그쵸? 이런 식으로 지금 되어 있네요. 이걸 일단 reshape 해주고, reshape 28, 28로 reshape 해주고, 그 다음에 당연히 이거 여기 미분 꼬리표가 있으니까 detach를 해줘야 되겠죠. 아니면 뭐 데이터를 찍든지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plt, 요게 위조범이 만들어낸 가짜 이미지입니다. 그럴듯하죠. 물론 진짜가 아닌 건 알겠어요. 진짜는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근데 여기에서 지금 이 정도면은 많이 발전을 한 것이죠. 그렇죠? 그럼 이 두 네트워크를 경쟁시키면 더 좋은 결과가 나오겠죠. 적대적 네트워크를 경쟁시키자. 왜냐하면은 지금 우리 아까 경찰, 이 경찰이 요 정도 이미지 가지고 지금 진짜 가짜 이제 구분했잖아요. 그래서 경찰이 이제 되게 좋아하는데, 우리는 이 또 위조범을 훈련시킬 때는 이 아까 요 두 개의 이미지를 구분할 수 있는 경찰을 굉장히 우수한 경찰이라고 가정하고 이 경찰을 속이기 위한 모든 역량을 투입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 경찰 같은 경우는 한 요 정도만 만들어도 이제 속도라는 거죠. 근데 다시 이제 위조범의 실력이 올라가서 이제 이 이미지를 fake로 놓고 이제 이 이미지와 real을 또 구분하도록 경찰을 다시 학습시키면은 더 똑똑한 경찰이 되고, 그 더 똑똑한 경찰은 또 더 똑똑한 위조범을 만들 수 있죠. 또 더 똑똑한 위조범은 또 더 더 똑똑한 경찰을 또 만들고, 뭐 그런 식으로 계속 이제 경쟁을 하면서 네트워크가 서로 향상이 된다는 거죠. 무슨 말이냐? 그냥 이런 말이죠. 그러니까 뭐 range 100번 정도 이렇게 훈련을 시키는데, 그 경찰, 이게 경찰이었지. 그냥 경찰을 이렇게 해요. 경찰을 이렇게 처음에 학습하고, 그 다음에는 들여쓰기 하는 게 힘든데, 들여쓰기 하는 게 힘들겠다. 뭘 하려는지는 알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돌리고, 그 다음에 얘가 끝나면 다시 for문 50번 정도 해가지고 요거 이번에는 위조범을 향상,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하면 된다는 거지. 물론 여기 있는 50이라는 숫자는 뭐 크게 의미도 없어요. 극단적으로 논문에는 이게 1입니다. 그러니까 한 번 딱 경찰이 훈련하고 그 다음에 한 번은 위조범을 업데이트하고 이게 그냥 계속 이렇게 반복이 되는 거죠. 그렇죠? 뭐 이거는 상관없어요. 아무튼 이제 이렇게 돌아가면은 이게 그냥 우수한 경찰이 나오고 더 우수한 경찰이 나오고, 아니 더 우수한 위조범이 나오고, 그 다음에 그거를 또 뛰어넘는 경찰이 나와서 또 그거를 다시 뛰어넘는 위조범이 나오고 또 그 위조범을 다시 뛰어넘는 경찰이 나오고 이거를 100번 한다는 거죠. 그쵸? 해봅시다. 이건 시간이 좀 걸리겠다. 이거를 원래 이제 GPU에 올려가지고 막 뭔가 학습하면은 나을 텐데, 그냥 그 GPU 올리면은 괜히 또 뭐 CUDA 넣었다가 뭐 CPU 뺐다가 또 그림 그리려면은 미분 꼬리표 뗐다가 뭐 그렇게 하니까 네트워크도 간단하고 하니까 그냥 CPU에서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드가 너무 지저분해지는 게 싫어서 잠깐 잠깐 끊었다 할게요. 이거 언제 끝날지 모르겠어가지고 잠깐 끊었다 하도록 하겠습니다.